안녕하십니까, 제라늄 꼬뜨레입니다. 이번에는 분양 영상입니다. 제가 늘 제라늄만 분양을 했었는데요. 오늘은 좀 색다른 아이들도 같이 분양할 예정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 사랑초입니다. 사랑초가 이름이 왜 사랑초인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사랑스러운 아이인데요. 잘 보시면은 이렇게 고개를 위로 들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. 이 아이들처럼 이렇게 늘어뜨려서 꽃을 피는 아이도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고 있는데요. 우리가 제라늄만 키우는 것보다도 여러 가지 종류 같이 키우면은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같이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요 아이들은 전부 사랑초고요. 사랑초는 한 개에 이제 9호분에 심겨져 있는데 한 화분에 동일한 금액으로 5,000원으로 분양하겠습니다. 이렇게 여러 아이 합식해서 키우면 정말 이쁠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. 색깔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이렇게는 안 키워봤는데 <laughs> 따로따로 다 키웠는데 이렇게 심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게끔 한테 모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한번 이렇게 예쁘게 키워서 행복한 시간이 되게끔 마음이 즐겁게 한번 키워봤으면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아이들 다 이름은 있습니다. 루즈문이라든가 쿤자이트 이름은 다 있고요. 이렇게 같이 이름표 넣어서 발송할 거고요. 여기 있는 아이들은 여기 다 늘어뜨려져 있는 아이, 요 아이는 지금 SP1 세라스톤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확실하지 않은 그런 게 좀 있어 갖고 물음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비슷한 아이를 해서 했으니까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살몬이고 여기는 스톤이라고 쓰여 있는데 일단은 색깔이 요랬습니다. 꽃을 키우는데 이름도 중요하지만은 꽃이 예쁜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고, 사랑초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색깔이 다 틀린 걸로 이름으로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서요. 이 아이는 1번, 2번, 3번, 4번 이렇게 정하는 걸로 하고요. 1, 2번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에 3번은 3개 있고 4번은 5개 정도 있습니다. 지금 꽃 핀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제가 꽃 핀 아이로만 데리고 왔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류는 목마가렛입니다. 제가 요즘 목마가렛에 푹 빠졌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 또 분양받았는 아이 언박싱도 같이 했었는데 그 아이들보다는 정말 많이 큽니다. 키가 많이 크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 있고, 여기도 보면은 꽃대가 이제 준비하고 있고, 거의 꽃대 있는 아이로만 준비했습니다. 여기도 있고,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꽃대가 없는 것 같은데요. 금방 꽃 올릴 것 같은 그런 아이로 준비했고요. 지금 크기는 기존에 다른 블로그 분양보다는 좀 큰 아이로 준비했습니다. 너무 크면은 저도 포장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적당한 크기의 아이로 준비했고요. 이름은 라리타 로즈, 그 다음에 셰시 딥 로즈, 셰시 더블 옐로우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목마가렛 1번 세트고요. 그 다음에 2번 세트는 셰시 더블 옐로우입니다. 옐로우라서 꽃은 노랑으로 필 예정인 것 같습니다. 옐로우고요. 그 다음에 라리타 로즈, 그 다음에 요 큰 아이는 퍼플 스플래시입니다. 퍼플 스플래시가 딴 아이들보다는 좀 많이 키가 크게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 좀 키울 때 크게 자란다는 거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아이도 1번, 2번으로 하겠습니다. 1번, 2번 가격은 동일합니다. 20,000원으로 책정을 했고요. 잘 참고하셔갖고 꽃이 지금 활짝 핀 게 없기 때문에 블로그나 한번 검색해 보시고 마음에 들면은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어제 제가 실수로 오배송이 있어 갖고 꽃님한테 많이 혼났거든요. 제가 실수한 거였어요. 포장 단위를 다른 분하고 바꿔서 보내드려 갖고 그 받으신 분은 원래 기존에 받았기로 했는 꽃이 간 게 아니고 다른 꽃이 가고, 원래 추가로 다시 구성했던 분은 늦게 하신 분한테 갔어요. 그래서 오배송이 있어서 제가 좀 죄송하고 막 그렇더라고요. 이번에는 배송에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처음 한 실수인데 좀 많이 <laughs> 죄송하더라고요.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제가 좀 신경을 많이 쓰겠습니다. 1번 이제는 제라늄이고요. 제라늄은 각 세트별로 65,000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그렇게 책정한 이유는 제가 여기 거의 대부분 꽃이 있거나 아니면은 나름 괜찮은 거라 생각하는 거가 있으면은 러시아 제라늄을 한 개씩 구성해 넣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가격을 조금 높게 책정을 했고요. 65,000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택배비 포함 가격입니다. 그래서 잘 보시고요. 찬찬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영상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꽃이 더 크게 보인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찬찬히, 제가 어떤 분을 뭐 속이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하니까 영상이 실제 꽃보다는 크게 보인다, 더 초록초록 예쁘게 보인다 감안하시고, 뭐 꼭 계속 구입하셨던 분은 이 정도 이렇게 뭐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. 그런 거 잘 감안하셔 갖고 서로 마음 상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1번 세트인데요. 1번 세트는 요거는 봄에 삽목한 아이라서 좀 많이 큽니다. 봄날엔. 그 다음에 여기 예쁜 귀여운 아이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테스 블러드라고 이 아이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. 아이비 제라늄입니다. 테스 블러드. 그 다음에 마라 차오니차, 이 아이도 러시아 아이인데 지금 아직 꽃대는 없습니다. 이 테스 블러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그 마라 차오니차는 꽃대가 없고요. 이 아이는 좀 봄에 삽목한 아이입니다. 많이 크고 꽃도 많은데요. 송살구입니다. 이렇게 꽃대가 3개 올라와서 진짜 꽃이 화려하게 예쁘게 핀 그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1번 세트고요. 택배비 포함 65,000원입니다. 오늘은 전체적으로 제가 번호를 잘 넣어놔야 되겠습니다. 1번 세트이고요. 다음은 2번 세트입니다. 2번 세트에는 여기도 러시아 아이 마라 차오니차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지금 아직까지는 꽃대 없습니다. 마라 차오니차. 그 다음에 이거는 제 거 변종입니다. 행운바람인데요. 이렇게 아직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. 행운바람이고요. 일단 꽃 보시고 꽃 충분하게 보시고 나중에 몸집 불리기 위해서는 꽃대 제거해서 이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행운바람이, 제 변종이는 바람이 시리즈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그 다음에 1번 데니스입니다. 데니스인데 이것도 봄에 삽목했는데 뭐 이렇게 이제 꽃 요렇게 피고 있고 옆에 꽃대 올라오고 이러고 있습니다. 많이 고생을 한 그런 아이 흔적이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2월입니다. 2월이. 요거는 가을에 삽목한 아이인데요. 좀 작습니다. 그래서 2월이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예거서스 모르모르 마르타입니다. 이 아이도 봄에 삽목한 아이고요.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흙이 좀 물이 잘 빠지고 내지는 흙을 빼봤을 때 좀 오래됐는 느낌이 있으면은 분갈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행운 바람이 있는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흙이 아주 지금 가을 삽목이라서 흙이 좋습니다. 이런 때는 분갈이를 하지 않고 봄까지 보시고 봄에 분갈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3번 세트입니다. 3번 세트인데 꽃을 보시면은 여기는 아직 이렇게 꽃이 애기처럼 올라오고 있습니다. 홍소저이고요. 여기도 봄에 삽목한 아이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마라차오니차, 그 다음에 엘라니즈 미란다, 엘라니즈 미란다도 봄에 삽목한 아이고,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붉은색 계열의 아이입니다. 자주빛 정도 나는데요. 송향기입니다. 송향기. 그리고 요 조그마한 요 귀여운 아이는 재변종인 행운바람입니다. 행운바람이. 그래서 이 아이들은 3번 세트입니다. 3번 세트. 3번 세트입니다. 다음은 4번 세트입니다. 4번 세트에도 테스블러드. 이 아이 아직 꽃대는 이렇게 조그만한 거 하나 있고요. 테스블러드. 그 다음에 조그만하게 꼭 귀여운 아이는 홍소저. 여기는 재변종이 행운바람입니다. 행운바람이. 그 다음에 여기도 마라차오니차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조울솜솜입니다. 조울솜솜이. 이 아이도 봄에 삽목한 아이인데요. 조울솜솜, 조울시고 시리즈입니다. 조울솜솜. 이렇게 다섯 아이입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5번 세트인데요. 5번 세트는 5번 세트, 이 아이는 동백입니다. 동백이. 동백이. 그 다음에 여기 나지막하게 이렇게 자라는 아이는 아만다킴입니다. 아만다킴.
그 다음에 별빛 클레어, 별빛 클레어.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것도 제 변종인데요. 순수바람입니다. 순수바람이는 여름에 거의 죽다시피 했다가 이게 봄에 삽목한 아이인데 이렇게 다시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순수바람이 거의 흰색으로 연한 핑크가 들어가는데 거의 흰색입니다. 흰색으로 이제 여름에 뭐 봄에 삽목해서 죽다가 살아서 이제 꽃을 피우는 아이인데 몸은 안 키우고 온여름 내에 꽃만 피우던 아이입니다. 이 꽃 욕심이 얼마나 많은지 아예 몸집 키우는 거는 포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꽃만 피우고 있습니다. 순수바람이고요. 그 다음에 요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제가 단품으로 이 백작부인 같은 경우에는 5만원에 분양을 했었는데요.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세트에 같이 넣어 봤습니다. 백작부인이고요. 저한테도 이제 백작부인이 꽃핀 아이는 요 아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백작부인 찬이맘 송미애신가요? 변종입니다. 송시 시리즈고요. 이렇게 해서 5번 세트입니다. 이게 분양을 해보면은 제가 골라갖고 이렇게 세트를 구성을 할 때는 아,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해서 맨날 구성을 해서 방송을 하고 분양을 하고 난 뒤에 제가 포장을 할 때 되면은 아, 좀 뭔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늘 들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도 뭐 방송을 했기 때문에 유튜브 찍었기 때문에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. 아무쪼록 잘 살펴보시고요. 너무 작거나 아니면은 키우기에 자신 없는 분은 신청 안 하시면은 신청을 마음인데요. 어쨌든 서로 마음 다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서로 대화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그리고 오늘 지난번에 제가 또 발표 안 한 거는 오늘 꼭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난번에 제가 나눔했던 아이는 이제 오늘 결과 발표를 해서 요 아이가 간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원래가 이제 오늘이 2024년 마지막 분양일 것 같아요. 이제 주말 지나고 월화 지나면은 2024년이 끝나는데요. 자, 개인적으로는 힘든 일도 진짜 많이 있었고 좋은 일보다는 힘든 일이 더 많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2024년을 진짜 빨리 보내고 싶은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 2024년 제발 빨리 가고 2025년 진짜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하는 그런 희망을 누구보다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2025년을 너무 많이 기다리는 한 사람으로서 마지막 나눔을 한 개 하려고 합니다. 이거는 메를레종 2인데요. 보시다시피 정말 우람합니다. 우람한데 이게 지금 포장할 때도 뭐 포장 박스에 들어가기가 좀 큰 박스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도 있고, 뭐 옆으로 누이면은 작은 박스도 가능할 수도 있는데요. 2025년도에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메시지와 함께 제가 마지막 2024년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. 우리 오늘의 메시지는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나도 많이 받고 꽃님도 많이 받고 우리 서로 많이 받는 그런 한 해를 위해서 그렇게 기원을 하면서 마지막 2024년 마지막 나눔을 한번 하겠습니다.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발표는 24년 12월 31일 마지막 날 하겠습니다. 마지막 날 해야 25년도 마지막으로 보내고 5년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발송은 1월 2일쯤 되겠죠. 31일 날 발표하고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꼭 잊지 마세요. 메시지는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입니다. 건강하시고요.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